내일을 만들자. 자, 화이팅!
화이팅! 퇴임을 축하드립니다.
네.
사랑하는 우리 아빠, 우리 부장님, 우리 영준이 항상 가족을 위해 그 누구보다 성실하고 어 살짝 울컥한데. 어.
울지 마.
헌신과
를 위해서 자식들의 부족하지 않은 미래를 위해서 모든 것을 홀로 버텨내시느라 가장으로서 외로운 순간들이 얼마나 많으셨을지 감히 상상이 안 되고 언제나 엄마 우리 윤희 회장님이 함께해 주셨습니다. 엄마.
자, 이제 선물 증정식이 있겠습니다. 까르띠에.
어, 예, 고맙습니다.
네, 뭐냐 하면은 네, 다 둘 다 뜯어보셔도 돼요. 이제 그거는 우리 이제 며느리가 편지를 하나씩 하나씩 다 썼어.
어.